아, 할머니.
어,
아, 배고파 죽겠어요.
배 많이 고프지?
네.
그래, 여거 중국집인데 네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다 먹어라.
아, 정말요?
그래, 그래.
아, 할머니 돈 있어요?
그럼 할매 돈 많다. 얼른 가가 먹자. 따라오너라.
네.
그래, 어.
아, <laughs> 할머니 뭐 하세요?
어, 아니. 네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마음대로 시켜라.
어, 나는 그러면 짜장면 하나 시켜주세요.
짜장면.
네.
어. 사장님, 요거 짜장면 하나 주세요. 아이고, 예, 예.
어? 할머니는 안 시켜요?
할매는 짜장면 싫어한다.
아, 진짜요?
어, 할매는 네 먹는 것만 봐도 배가 불이다.
어, 할머니 돈 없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어이구, 돈 많다, 요 돈 많잖아. 예, 예.
아, 아, 할머니가 비벼주실 거예요?
할매가 비벼줄게. 어, 할매가 이거 잘 비비니까 할매가 비벼줄게. 아이고, 이걸 무슨 맛으로 먹노? 아이고, 나는 짜장면 싫다. 그래도 이래. 이왕 니 먹는 거니까 할매가 골고루 비벼줄게.
아, 할머니 잘 비비시네. 와, 맛있겠다.
아나, 니 묵어라.
아, 잘 먹겠습니다.
야야, 니 손 씻고 왔나?
아니요?
음식 먹을 때는 먹기 전에 손을 씻어야지.
어, 네, 할머니 손 씻고 올게요.
얼른 가가 손 씻고 먹어라. 오야.
Three, two, one.
어? 할머니! 내 짜장면 누가 먹었어요?
아이고 몰라. 누가 뭔지 나는 몰래.
할머니가 먹은 거 아니에요?
아유, 내가 짜장면 싫어하는데 뭐 짜장면을 먹어.
짜장면 싫어한다고요?
어.
짜장면 싫어한다고요?
짜장면이 날 좋아하더라. 나는 싫어하는데 짜장, 짜장면이 날 좋아하더라.
아, 이거 다 먹었어. 야, 미치겠다, 진짜.
할머니는 짜장면이 너무 싫다. 할매랑티비. 할매 할매 그리운 할매, 할매 할매 정다운 할매, 우리 모두 할매랑과 웃음 나눠요. 강세이돌 사랑한대.